생각보다 좀 늦게 끝나가지고.
아, 근데 또 드라마 촬영 끝나고 오면 힘들지.
가는 곳마다 집이야.
아. 너와 내겐 항상 10대 시절이 공유되고 있는 것 같은 거야. 너는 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 어디 제일 많이 갔어? 하나, 둘, 셋!
경주?
경주! <laughs>
100일 여행 한번 가? 수학여행 한번 다녀올까?
알고 있었나 보네? 우리가 곧 100일이 되었다는 걸?
맞아. 뭐야?
짜잔! 내가 경주는 준비 안 됐잖아. 내가 운전하는 걸 타볼 수 있겠어?
아니야, 제가 할게요.
<laughs>
제가 저 운전 너무 좋아해서.
왜 나를 못 믿어요?
운전을 너무 좋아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왜 나를 못 믿어?
내가 할게. 그 무리하지 않아도 돼.
<laughs> 주소 여기다 해놨어.
진짜.
<laughs> 어딘지는 모르게.
왜 어딘지 모르게 해놨어.
명칭 말고 그냥 주소. 길 눈이 밝아도 경주의 길까지 다 알진 않겠지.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냉.
나를 지금 어디로 데리고 가고 있는 거야?
우리랑 관련이 있어. 힌트.
우리랑 관련이 있다.
아, 우리의 애칭이 뭐야?
우리의 우주.
그치.
오케이, 으슥한 곳으로 간다 이거지?
으슥한가 거기가? 으슥할까 모르겠네.
약간 이런 음악 아니야? 그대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어.
앉아볼까? 예전에 되게 느닷없이 누가 나한테 이렇게 했었지. 이런 노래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좋다. 이렇게 누워있어서 저길 보면 저기 감나무인데 우리 할머니 감나무 생각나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할머니 댁에 비하면은 뭐 별, 감 누가 다 뗐네.
잽도 안 되지? 그니까.
머리에 떨어져서 뗀 건가?
할머니한테 인사드려 가야지.
가야지.
응. 아쉽지만 우리 이제 갈 길이 멀어.
춥지? 춥구만.
너무 추워. 추워, 추워. 근데 이건 너무, 너무 뭐지? 짜잔! 저거 어때? 이쁘지? 밤에 보니까. 근데 진짜 크다.
가까이서 보니까 크네.
그치? 이 첨성대를 만들었을 때 여왕이 누구게?
선덕여왕.
아, 맞아. <laughs> 이거 돌 몇 개게 전부. 전부 돌 몇 개게.
365개.
어? 어떻게 알았어?
진짜로?
어떻게 알았어?
공부했어?
공부 안 했는데?
그럼 어떻게 알았어? 오, 진짜 똑똑하다. 진짜야, 저거 1년 주기 때문에 365개야.
어, 정말로?
오! 오! 근데 그런 거 있지 않나?
뭐?
어느 장소에 가고 무슨 음악을 듣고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걸 보면 그 추억, 뭐 생각나는 사람 이런 게 있지 않나?
응. 응. 여기는 없어. 여기는 좀 비어있어. 기억에. 이제 오면은 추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laughs>
이제 너를 생각할 수 있겠다.
우리는 뭐지?
우주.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니까 여기가 우리한테 너무 의미 있는 장소일 것 같은 거야.
찾았어?
<laughs> 나는 물병자리야. 넌 무슨 자리야? 물병자리야, 뭐야?
난 그냥 여기 이 자리.
아재.
아, 미안. 아, 네 옆자리.
여기 다시 와보자.
그래.
첨성대만큼 힐링 될 수 있는 숙소. 경주에 왔으니. 여기야!
뭐야? 이런 걸.
<laughs> 짜잔!
아, 잘 만들었다.
되게 평채, 그치?
그리고 조용한 게 난 좀 너무 마음에 든다.
그치? 이런 물소리, 약간 자연의 냄새, 바람 냄새, 별, 이런 거.
너무 도시에서 살았어, 나는.
그치, 우린 정말 도시에서.
난 도시남이거든. 웃어? <laughs>
좋다. 안녕하세요.
과자.
과자. 눈을 먹고 싶은 거.
짠 좋아해. 버터갈리 어때?
어, 좋아, 좋아. 물은? 물 하나 할까?
어, 마시고 싶은 거 있어?
복분자? <laughs> 몸에 좋은.
저 한잔 해?
저거 한 잔 할까? 그래도 우리 경주까지 왔는데. 짠! 저 복분자 게시 해주시나요?
오늘인가 봐.
뭐가요?
복분자. 이걸 고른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복분자 말 안 해도 좋은 거 다 아는데, 사람들.
누가
여행 와서 이렇게 복분자 먹이고 그러면은 뭐야, 있니?
아이고.
이거 먹고 막 기절하고 잠들고 그러면 안 돼.
그럼 뭐 해야 돼?
있어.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고르는 초이스가 수준급이야.
응. 누구?
주주가.
어떤 의미에서요?
어떤 의미냐고?
네. 아니, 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안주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주종을 고른 거야.
왜 빼빼로일까? 뭔가 추억이 있나? 게임 같은 거 하고.
내가 다른 사람이랑 이런 게임 했었으면 좋겠어?
진짜 뺨 때리는 거지 <laughs> 지금.
왜, 뭐 할래?
그냥 마음만큼 들어왔다가 이 길이 보고 얼마나 다가올 수 있는가.
어.
지금 우리와의 관계를 내가 한번 이걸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 봐. 이렇게 내가 물고 있을게. 그러면 주주가 나랑 얼마나 가까워졌을까에 대해서 오는 거지.
어.
딱 이 정도 끝나.
어.
그럼 다시 이제 반대로 주주가 물어.
어.
그럼 난 주주랑 얼마나 가까워졌을까에 대해서 갈게. 어때? 과자 부분 줄게.
<laughs> 되게 배려해줬다.
어, 들어와.
<laughs> 아, 모양.
다시.
<laughs>
나 자존심 너무 상해. 지금.
알았어. 그럼 눈을 감자. 감아야지 더 나을 거 아니야, 그치?
뭐야?
이거 봐. 어마어마하게 가까워졌다.
야, 아무 인기척이 없었는데. 어쩜 이래? 야, 아무 인기척이 없었는데. 어쩜 이래?